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퍼 오케이. 아? 살살.
팔꿈치 해낼 수 있습니다.
진짜야?
이게 어떻게 돼?
그래서 얼굴 찡그리기랑 끄덕끄덕까지만 허용할게요. 괜찮으시죠? 네, 오늘 긍정의 방이니까. 네. 울지 마. 아니, 슬픈 생각 하지 말아요. 준비, 시작! 6초 만에 뗐는데 혹시 이거 얼굴에 뗀 건가요? 머리카락에 뗀 건가요? 이마로 할까요?
강시 같은.
흔들려.
아니. 준비, 시작! 안돼, 머리.
우리 뒤돌았으니까 한번 해볼래?
우리
안 찍는다, 안 찍는다.
뗐어요? 제가 뗐어요.
떼졌네요.
와! 괜찮네요. 우리 긍정의 방이니까.
에이, 심장이 없어.
맞지.
알아 이거?
우리 몇 게임 더 해볼까요?
눈 감으시고 준비 시작. 두 명이요. 네, 어진하고 소윤 두 분 맞추셨어요.
안녕하세요.
하나.
왜 그냥 이거 22cm 얘가 4cm니까 22.5는 여기 아니야?
허근이 안 먹어.
네. 수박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니, 안 먹었어.
제 땀이 비욘드의 미래입니다.
누구 맘대로.
찍고 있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할머니도 계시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지? 큰일 나지? 그러면 누가 했다고 그럴까? 봉사자들이 했다 그러지?
들고 보여줘라.
많이 했다. 야, 쓰레기.
당연하지.
응.
쓰레기는 쓰레기만 보인다고.
쓰레기를 수집하는 봉사를 하고 있어요.
쓰레기라고요? 당신
힘드세요?
아니요, 전혀 행복해요. 너무 힘들어. 네, 행복해요. <laughs> 초점 잃었어요.
불가사리요. 이게 쓰레기인지 모르겠지만 불가사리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까지 올라온 건 그 스펀지밥 아닐까요?
똥이 아닐까요? 카레맛 똥, 똥맛 카레. 똥맛 카레? <laughs> 이거 찍고 있어. 오빠는 똥맛 카레 먹을래? 아니면 카레맛 똥 먹을래? 둘 중 하나 꼭 골라야 돼.
왜 물어보는 거야?
아니 진짜 식량이 다 떨어져서 둘 중에 하나는 꼭 먹어야 돼. 오빠 아니면 죽어. 죽는 거 선택할 거야? 똥맛 카레, 카레맛 똥.
카레맛 똥.
약간 원효대사 황물 같이.
아니, 아니 똥에
눈 감고 이렇게.
카레처럼.
뭐가 있는데? 똥에 안 좋은 성분들 다 있잖아.
수분.
대신 맛은 카레지.
가자 가자 가자.
아. 비슷한가? 비슷하지? <laughs>
뭐 하나 했네.
오빠 궁디 춤 춰줘라. <laughs> 아, 여기 춰주신다. <laughs>
오빠 카메라 어디 있어?
카메라 저 의자 위에?
의자 위에 그냥 카메라 따로?
그거 위험해. 에이, 안 돼요, 안 돼요.
내 카메라 지금 모래도 많이 먹고.
모래?
어.
뭐.
사막 가고 이러니까 물 젖고 애가 내한테 오기 전에 카메라 상태가 A급이었거든.
아.
근데 지금 한 B급 됐을 거야.
옷을 베린다고 잘하는 게 아니야.
왜 베린 건데 근데 도대체?
베릴 이유가 없어요. 야, 타경아, 야, 오빠 아까 옥상 했어 안 했어? 처음엔 오빠라고 해야 돼? 규민이가.
그게 좋다. 그게 좋다. 그걸로 하자.
내려와.
정수리. <laughs> 정수리 자랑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제 정수리를 한번 보세요.
<laughs>
바보 같은데? 너무 피곤해요.
피곤해요?
미국 카메라는
아까 뺑이 쳤다면서요?
뺑이 쳤어요.
<laughs> 뺑이 치는 게 뭐야?
산악하면은 약간 고생 열심히 일하고 고생해라.
깜짝 놀랐어요.
뺑이 쳐라.
여기 군대 아니에요?
수 없어?
어. 아, 그냥 아니 그냥 그 구름은 나중에 하시면.
똑같이 투표해봐요. 제가 이길걸요?
자, 그럼 어진 씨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첫 번째 후보. 예?
네.
얘랑요. 1번.
2번.
이거 뭐야? 2번. <laughs>
하나는 제가 했고 하나는 과장님이 했어요.
아, 그려왔던 걸 기준으로 하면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야.
아!
이쪽도 가시죠.
저희 팀원들은 저를 버렸습니다.
1번.
2번.
창 느낌 나고 이거 약간 오리 느낌 나요.
아, 여기서 오리를 보셨다니 대단하신데요? 아, 삼지창?
네.
예.
이쪽에 전동기포도 있거든요.
저. 2번, 2번?
갑자기 안젤리나 졸리 입술.
<laughs>